질병청장님, 솔직히 서정진 회장의 조기진단 조기치료 서래발에 꼴 보기 싫으셨죠? 맞습니다. 일개 회사 대표가 깝죽대는 게 얼마나 보기 싫었을까요? 하지만 말입니다. 맞는 말 아닌가요? 일반 병원이든 별도 항체치료센터에서든 의심 환자 진단키트로 바로 검사하고 확진되면 바로 항체치료제 주사하고 이렇게 했다면 지금 같은 팬데믹은 없었을 거고, 진단키트 오류로 잘못 주사한 사람은 백신 효과 보고 진짜 확진자는 사망을 예방하고 정말 좋은 방법 아닌가요? 지금 우리나라 사망자가 타 국가에 비해 적으니 만족하시나요? 그 사망자가 당신 부모라도 괜찮으신가요? 당신은 그저 당신이 가장 우수한 의사라고 자부하는 멍청한 공무원일 뿐입니다. 셀트리온 주주들 전화하면 화나시죠? 짜증나죠? 전화 끊고 싶죠? 실제로 질병청 직원들, 셀트리온 주주들에게 화내고 전화 끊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미국에서는 개발비 지원, 선구매 생산량 최대 배포 부정 못하시죠? 당신은 셀트리온에게 해준 게 뭐가 있나요? 셀트리온은 어려운 코로나 치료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원가에 공급해줍니다. 셀트리온 주주들 재산 절반을 잃으면서 원가 공급을 용인해주고도 당신들의 셀트리온 치료제 디스로 인해 해외 판매도 저조하게 생겼습니다. 이래도 셀트리온이 미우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바로 권위주의에 물든 찌질한 공무원인 겁니다. 이제 수긍하십니까? 차라리 셀트리온 치료제 싫으면 싫다고 쓰지 마세요. 그것도 못하시겠죠. 여론 눈치 보여서. 그래서 당신이 훌륭한 의사가 아니라 우물한 공무원인 겁니다. 도시락 먹으면서 휴일도 반납하면서 일한 결과에 만족하시나요? 열심히가 아니라 제발 스마트하게 일 좀 하세요. 당신의 잘못된 정책 하나가 당신 가족, 부모 그리고 국민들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깊이 반성하시고 그 자리 그만 물러나세요. 투자 결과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성투하십시오.